이거 용돈 아니지? 다 알아. 저번에도 확인했거든. 사실 이거 다시 하는 거야. 한 번 했는데 아들한테 빠꾸 맞았거든. 사실 나도 마음에 안 들었어. 바구니가 너무 작았거든. 이 바구니를 끝낸 다음에는 소품 바구니를 쓸 거야. 그 안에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넣어갖고 갈 거야. 샌드위치 잘하거든. 아, 요즘에 참 장미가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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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바라기가 고흐에 나오는 해바라기 같은 이쁜 색깔이 있더라. 다음엔 그거 한번 써보자. 사실 장미를 좀 싸게 구입을 해서 장미가 좀 상태가 안 좋아. 살짝 돌려도 상관없지? 자, 이제는 마지막이야. 불로초야. 진시황이 먹던 건가? 그리고 여기 나는 리본을 꼭 하나 달아주는데 포인트로 리본을 하나 달아주면 더 고급지지.
오랜만에 제대로 된 바구니 만드는 것 같아. 다음에도 이런 걸로 부탁해. 이상한 거 문화 같은 거 말고. <laughs> 반응이 왜 그래? 싫어? 다른 거 해줄 거야 또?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로. 아들 사랑해. 진짜야.